네, 오늘 베란다 칠 작업 왔습니다. 주변이 좀 시끄럽습니다. 말 많은 인간들로. 야, 조용히 안 해, 시끄러. 드릴 소리 작게 하고. 엄청나게 시끄럽네, 진짜. 어? 덕분 사장. 일 천천히 해. 돈 많이 벌면 큰일 나. 지금 현장을 정리를 했습니다. 꼼짝 못하게. 벽을 지금 멀쩡해 보이죠? 긁으면 다 긁힌다는 겁니다. 멀쩡하죠? 멀쩡해. 긁으면 다 튀죠. 녹이죠? 녹. 이게 왜 되냐? 이게 페인트. 수성 페인트를 칠할 때 물을 많이 타서 페인트가 점성이 약해진 겁니다. 점도가 약해진 거죠. 응? 막 떨어지죠? 페인트가. 빡빡 긁어야겠죠? 한참 긁어야 됩니다. 그리고 지금 날씨가 춥다 보니까 얼었죠? 얼음입니다. 얼음. 얼음이 튀네. 조용히 좀 해. 시끄러워 죽겠어. 일이 안 되잖아. 현장이 시끄러워서 일이 안 됩니다. 저 인간들 다 쫓아버려야 되는데 이게 다 얼은 겁니다. 네? 얼음. 어우, 꽝꽝 얼었네. 얼음이요. 얼음. 얼음입니다. 얼음. 얼음. 얼음.
녹이 났죠? 녹. 열심히 해야겠습니다. 일 빨리빨리 안 해?
저 누가 문 형이 문 연 거 저기?
당연하지.
왜 그래요?
먼지.
아, 이거 진짜 큰일.
아이씨, 큰일 나기네, 이씨.
형 내가
아, 직업을 바꿔! 그만둬. 목공으로 바꿔. 누가 필름을 하래, 쓸데없이. 씨. 싫어. 색깔이 진하죠? 얼은 겁니다. 네, 얼음. 얼음을 녹여보겠습니다. 녹여볼게요. 네, 물이 흐르죠? 물 보이죠? 녹입니다. 네, 물이 막 흐르죠? 네. 다 얼은 겁니다. 이게. 벽이 여기까지 다 얼은 거죠.